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은 9월 25일이고요. 어느덧 이번 주도 마지막인 금요일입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금일 시장 특징 섹터부터 시작을 해서 상한가부터 시간의 특징주까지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어떠한 섹터들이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다행히도 어제 밤에 미국 증시가 좀 반등한 덕분에 우리나라도 오늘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좀 상승폭을 좀 시간이 갈수록 약간 좀 축소하긴 하였지만 오늘 또 상승으로 마감을 한 이번 주의 마지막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금일은 대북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 김정은 위원장이 실종 공무원 사살 관련해서 이 사과 통지문을 발송했다는 소식이 오늘 대북 관련주들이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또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친서를 또 서로 주고받았다라는 소식에 이에 대한 남북관계 복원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을 했고요. 또 어제까지 이와 같은 사유로 인해서 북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 다소 완화되면서 반대로 방위산업 관련주였던 빅텍이라든가 스페코 같은 종목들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오늘 또 조선 테마들이 상승을 했는데요. 내년에 VLCC, 즉 원유의 수송 선반선을 뜻하는데요. 이거에 대한 교체 수요가 내년에 본격적으로 진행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들면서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에 따라 한국조선해양, 현대미포조선, 삼성중공업 등이 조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오래간만에 2차전지 또 전기차 테마들도 상승을 했는데요. 어젯밤에 테슬라 주가가 반등을 하였고 이와 더불어 또 LG화학, 현대차가 인도네시아에서 배터리 공장 설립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금일 2차전지 전기차들이 오늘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또 엠플러스가 또 가장 큰 상승들을 보여주었었고요. 마지막으로 MLCC, 즉 적층 세라믹 콘덴서 관련주들이 MLCC 업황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금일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금일 조금 삼화 콘덴서라든가 네온테크 등도 오늘 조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상한가부터 시간의 특징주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기술입니다. 예, 어제 또 상한가를 간 종목이었었죠. 금일 또 이 대북 관련주들이 상승을 하면서 이 대북 관련주 섹터에 포함된 우리 기술이 오늘 2일 연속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나온 소식이었었죠. 자회사 CGO와 이 한국석유공사 해상풍력발전 프로젝트 공급업체에 선정됐다라는 모멘텀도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2일 연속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또 이뮨메드의 관련주들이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뮨메드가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코로나19 감염증 위중 증환자를 치료 목적 사용에 대해서 임상 결과와 검토 내용을 공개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해당 내용에 따르면 바이러스가 약 93% 정도 감소했고 렘데시비르와 유사한 유효성을 확인했고요. 또 7명의 코로나19 폐렴 환자에게 투여한 결과 이 투여한 모두 환자에게서 임상 증상이 개선되었고 또 산소 의존도 또 바이러스 감소를 확인한 것으로 전해졌다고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사 또는 자회사 등을 통해서 이뮨메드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SV인베스트먼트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었고요. 이외에도 마크로레진이라든가 우노앤컴퍼니, 또 조이시티, 바이오톡스텍이 오늘 금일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네오팩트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네오팩트의 관계사인 와이브레인이 이 우울증 단독 치료 적응증에 대한 임상 3상을 성공적으로 이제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재택 기반으로 진행된 이 우울증 치료 3상 임상이 완료된 것은 세계 최초인 것으로 이제 알려졌는데요. 이번 임상에서는 주요 우울장애 진단을 받은 환자 65명을 대상으로 경두개 직류 전기 자극법을 이용해서 이 우울 증상 개선 치료 효과에 대해 유효성과 안정성을 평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와이브레인은 임상시험의 유의미한 결과를 토대로 이 10월 중에 시판 허가와 또 신의료기술 평가 통합 심사를 신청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금일 네오팩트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CKH 같은 경우에는 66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금 등을 포함한 주주총회 소집 결의 속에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인 로얄 크로우의 신작 타이틀 크로즈의 트레일러 영상이 금일 첫 공개됐습니다. 이 크로즈라는 건 이제 게임인데요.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는 이 크로즈의 실제 캐릭터와 총기를 사용해서 제작된 영상으로 이 콘솔에서는 경험할 수 있었던 고화질 실사 그래픽을 이제 보여줬고요. 영상 후반에 짧게 추가된 실제 이제 전투 영상은 크로우즈의 전장을 미리 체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이 크로우즈는 서든어택을 개발한 이 백승훈 대표를 필두로 언리얼 엔진을 이용해 2018년부터 제작된 PC 온라인 1인칭 슈팅 게임이고요. 이 개발 초기부터 약 130억 원대 투자 유치에 또 성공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금일 썸에이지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오늘 또 마찬가지로 이노테라피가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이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이 크래프톤이 최근 국내 증권사의 상장을 위해 입찰 제한 요청서를 이제 보냈다고 알려졌었는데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크래프톤은 글로벌 인기 게임인 배틀그라운드의 제작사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이노테라피의 종속회사 MVC가 이 크래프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점이 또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또 이외에도 와이팜도 지분 보유 부각에 소폭 상승을 했고, 어제 또 크게 상승을 했었던 넵튠과 아주 아이비 투자도 지분 및 포트폴리오 보유 사실 부각에 어제 이어 금일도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엠플러스가 20%대 상승을 하였습니다. 앞서 특징 세트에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어젯밤에 테슬라 주가가 반등을 했고, 우리나라에서 LG화학과 현대차가 인도네시아의 배터리 공장 설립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금일 2차전지 전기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면서 엠플러스가 오늘 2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대아티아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대북 관련주가 김정은 위원장의 사과 통지문 발송 소식에 오늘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대아티아이 오늘 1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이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에 금일 레포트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한양증권 레포트에 의하면 이제 3분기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190억 원, 또 17억 원 흑자 전환을 이제 기록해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었었는데요. 이는 이제 미중 분쟁으로 올 2분기 플래그십 모델 출시를 앞둔 화웨이의 선제적 물량 확보에 이제 기인한다고 이제 분석을 했고요. 또 아울러 21년도에는 갤럭시 A 시리즈, 샤오미 등등 이제 신규 모델을 중심으로 매출 확대가 예상된다는 레포트가 나오면서 금일 18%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뮨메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뮨메드 관련주인 우노앤컴퍼니도 16%대 강세를 보여주었었고요. 오늘 동양물산이 13%대 상승을 하였습니다. 동양물산 대북 관련주 섹터에도 포함이 되었고요. 또한 자율주행 기술을 보유한 H&T 인수 관련 보도에 대한 해명 공시가 나왔었는데요. 이 사업 영역 확장을 위한 자구안의 일환으로 이 주식회사 H&T 일렉트로닉스의 인수를 이제 진행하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체결은 이루어지지 않다고 이제 밝히면서 인수 진행 소식이 나오면서 금일 13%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니뮤직은 며칠 전에 레포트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올해 영업이익 사상 최고치 경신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대웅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인 대웅제약이 이 보툴리늄 톡신 균주 분쟁을 하고 있죠. 메디톡신과 이와 관련해서 이 ITC AB 결정에 관련된 반박 증거를 제출했다는 소식 속에 금일 대웅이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기가레인이 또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삼성전자와 버라이즌과 이제 손을 잡고 세계 최초로 5G용 소형 기지국 링크셀을 연내에 상용할 것으로 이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 링크셀은 미국 통신사 이제 버라이즌이 첫 고객으로 이 버라이즌 같은 경우에는 B2B 5G 서비스에 이를 이용할 계획인 것으로 이제 전해졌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삼성전자의 5G 기지국 장비에 들어가는 커넥터 부품을 공급하고 있는 기가레인이 금일 시장에서 부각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금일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푸른기술 대북 관련주 섹터죠. 금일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줌인터넷 이전부터 계속 나왔던 소식이었었죠. KB증권과 합작회사 설립 후 핀테크 사업에 진출하기 위한 목적으로 프로젝트 바닐라의 주식을 신규 취득 결정한 모멘텀이 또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1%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대북 관련주인 에코마이스터 금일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PCL 또한 이전에 계속 나왔던 소식으로 연일 상승세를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약국 판매가 가능한 이 코로나19 이 항체 진단 키트가 미국에서 임상 진행을 한다라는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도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스토리 같은 경우에는 또 드라마 지리산과 관련된 수익 증대와 또 하반기에 실적 회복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금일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KNJ 같은 경우에는 상상인증권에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SiC ring이라고 실리콘 carbide ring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이것과 관련된 사업 잠재 가치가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다고 이제 분석을 했고요. 이 신성장인 실리콘 carbide ring 가치는 이 점진적인 생산 capa 증가에 따라 부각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금일 10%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또 SK케미칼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미국의 생명공학 회사인 노바백스가 영국에서 코로나19 백신 3상 임상시험을 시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임상은 18세부터 84세의 환자 1만 명을 대상으로 향후 4주에서 6주 동안 이제 걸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이 회사 측은 시험 참가자 가운데 4분의 1을 이 노년층으로 이제 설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미국 증시 시간외 거래에서 이 노바백스의 주가가 강세를 지금 보이고 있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이 SK케미칼의 자회사인 SK바이오사이언스가 이 노바백스와 코로나19 백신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한 점이 오늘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또 SK케미칼의 최대 주주이기도 하죠. SK디스커버리도 동반적으로 강세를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금융투자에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학내망 또 공공망에서의 이 수주 경험을 바탕으로 이 국내 디지털 뉴딜 정책의 실질적인 최대 수혜주로 이제 부상할 공산이 크다고 이제 밝혔는데요. 정부통신사 투자 유도가 아닌 정부 자체 투자로 인해 디지털 뉴딜 정책의 수혜를 받을 업체는 5G 기지국, 그리고 또 in-building 장비, 또 스위치 라우터 등을 생산하는 이 가입자 장비 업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을 것이라고 분석을 했는데요. 이 중에서 가장 빠른 성과를 나타낼 업체는 다산 네트웍스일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또 아울러 이 3분기 실적 시즌의 어닝 서프라이즈가 또 예상이 되겠고요. 이 단기 수급 악화로 주가가 급락을 해서 이 valuation상 매력도가 상당히 높아졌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또 국내, 미국, 유럽 시장에서 광케이블 장비 투자 증가에 대한 장기 수혜도 예상이 된다면서 금일 다산네트웍스가 9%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뉴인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전기차 테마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 이에 따라 뉴인텍도 오늘 9%대 상승을 하면서 오늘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시간에서 크게 특별한 종목은 나타나지 않았고요. 가장 오늘의 시간에서 가장 큰 특징은 셀트리온 관련된 소식일 것 같습니다. 이 장마감 이후에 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 셀트리온 제약 이 세 개 회사의 합병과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 홀딩스를 설립 계획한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셀트리온 제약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 셀트리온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밖에도 오늘 우리들휴브레인이 시간에서 8%대 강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장마감 이후에 총 3건의 유상증자 그리고 또 주식 관련 사채 등의 발행 결과 공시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강세를 보여주었었고요. 이 루미마이크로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609억 원에 매각된 이니스트바이오 제약 기사가 나오면서 시간에서 5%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9월 25일 특징 섹터부터 시간의 특징주까지 한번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다음 주면 우리나라 이제 또 최대 민족 행사인 추석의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이 추석 동안에는 이제 우리나라가 시장이 이제 열리지 않겠지만 미국에서는 또 많은 이슈들, 또 대선을 앞두고 다양한 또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 명절 연휴가 끝나고 나서 미국 증시가 또 어떠한 방향성을 잡는지에 따라서 움직일 거라 생각이 드는 10월 달일 것 같겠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9월 달도 이제 이틀 매매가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마무리 또 잘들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